이 비디오는 로마서 2장에 대한 강의로 주로 유대인과 이방인에 대한 하나님의 법과 율법의 의미를 다루고 있습니다. 다음은 비디오의 주요 내용 요약입니다. 주요 내용 요약. 1. 율법과 지식의 중요성. 유대인은 율법을 가지고 있으나 이를 지키지 않으면 아무 의미가 없다. 지식이 많더라도 그에 따른 행동이 없다면 그 지식은 무용지물이다. 2. 죄와 회개. 예수를 믿고 난 후 죄를 지으면 그 책임이 더 크다. 회개는 지속적으로 이루어져야 하며 죄를 지었을 때 즉시 회개해야 한다. 3. 할례의 의미. 할례는 유대인의 신분을 나타내는 표식이지만 율법을 지키지 않으면 그 의미가 퇴색된다. 이방인도 하나님의 법을 지키면 할례를 받은 것과 같은 대우를 받을 수 있다. 4. 유대인의 자부심과 경각심. 유대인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는 이유로 구원을 당연히 여기는 경향이 있다. 그러나 하나님은 율법을 지키지 않는 자를 이방인과 동일하게 판단하신다. 5. 신앙생활의 어려움. 신앙생활은 개인적인 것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도 영향을 미친다. 믿는 사람으로서의 행동이 중요하며 이를 통해 하나님을 욕되게 하지 않도록 해야 한다. 결론. 이 비디오는 유대인과 이방인 모두에게 하나님의 법을 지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강조하며 단순히 율법을 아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회개와 올바른 행동이 신앙생활의 핵심임을 다시 한번 상기시킵니다. 비디오를 통해 더 깊이 있는 이해를 원하신다면 직접 시청하시기를 권장합니다. 영상을 시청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21절 보세요. 유대인에 대한 하나님 정죄입니다. 그러면 다른 사람을 가르치는 내가 내 자신을 가르치지 아니하느냐. 도적질 말라 반포하는 내가 도적질하느냐. 그런데 다른 사람을 가르친다고 큰 소리 하면서 행위가 따르지 않습니다. 아무리 지식이 많아도 행위가 따르지 아니하면 그 지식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그러면서 다른 사람에게 아, 도적질하면 안 되지, 하나님의 계명에 어기지, 그렇게 하면서 자기는 도적질 막 한다. 다른 사람의 도적질하지 말라면서 자기는 도적질한다. 22절요. 간음하지 말라 말하는 내가 간음하느냐. 우상을 가증히 여기는 내가 신산 물건을 도적질하느냐. 아, 성경에 간음하지 말라 그랬다. 그러고 나면 자기는 이웃 여자들을 막 꾀가지고서 가정을 파탄시키는 일을, 그 예레미야서에 보면 하나님의 탄생이었습니다. 모든 남자들마다 이웃 여자들을 향해서 고함을 치고 가정이 엉망으로 합니다. 그럼 간음하지 말라고 해놓고 난 다음 너희들은 그것을 하나님의 뜻이요 그대로 하라고 나온다. 너희는 스스로 나가서 이웃집 여자들을 꾀고 간음한 그런 죄를 지으니까 지식이 있어도 지식을 따라 살지 못하니까 그 지식이 아무 소용이 없지요. 그리고 우상숭배하지 말아야 했는데 신사에 들어가서 신사 물건 도둑질하는 말은 뭐냐면, 여러분 이방인들은 신사에 들어가면 우상에다 금을 입혀놓잖아요. 금, 은을 입혀놓으니까 그거 도둑질하기 바빠가지고서 막 금 뺏긴다고. 우상 섬기지 말았는데 막 우상에 금을 뺏기고 은을 뺏기고 그 신사 물건에 귀한 그 금이나 은이나 보석으로 장식해놨으면 그거 다 훔쳐온. 우상 숭배하는 거, 우상이 가지고 있던 것은 무엇이든 더럽게 여기고 버려야 할 것인데, 이방 신당에 들어가지고서 보석 훔쳐서 집에 갖다 놓기에 정신이 없. 아니, 우상 숭배하는 자. 23절요. 율법을 자랑하는 내가 율법을 범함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느냐. 우리는 율법을 가진 사람이요, 뭐 율법을 위해서 줄줄줄줄 외웁니다. 그리고 율법을 막 이 옷, 이 단에도 기록하고 소매에도 기록해놓고, 그렇게 율법을 자랑하는 사람들이 앞서서 율법을 지키지를 않아요. 율법을 어겨요. 그러니까 차라리 율법을 모르고 죄를 짓는 사람은 하나님이 네가 몰라서 그렇다 그렇게 말씀하겠지만은, 율법을 다 알면서 어기니까 하나님 뺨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율법의 진리를 다 받아서 알면서도 율법을 어기는 것은 하나님을 고의로 거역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모욕되게 하는 거예요. 차라리 모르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면 회개하고 알 수가 있는데 알면서 거역하면 이것은 하나님에 대한 적대적인 행위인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는 사람이 죄를 지으면 몰라서 그렇죠. 예수를 믿고 난 다음에 죄를 지으면 그때는 모르고 짓는 사람보다 책임이 더 큽니다. 그러므로 예수를 믿고 난 다음 하나님의 계명을 어기면 아버지께서 야 이놈아, 네가 알고도 그렇게 하니. 우리 자식들 그렇지 않습니까? 오빠, 누이, 동생들 많이 들어있으면 나이 찬 오빠나 누이가 잘못하면 아버지가 지적할 때 야 이놈아, 너가 셈이 들고 넌 번이 사리를 알면서 이렇게 하느냐. 나 밑에 애들 하면 몰라서 하는 것이겠네. 그거는 벌을 줘도 적게 줘요. 그러나 알고 짓는 죄는 벌이 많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 믿고 난 다음 끊임없이 하나님의 계명대로 살려고 노력할 때 늘 회개하는 일이 일어나야 됩니다. 왜냐하면 죄를 짓지 않는 의인은 없기 때문에 빨리 회개해야 돼요. 빨리 우리 죄를 지으면 빨리 회개해야 냄새가 나지 않습니다. 오래 끼고 있으면 쉬파리가 들어오고 마귀가 들어옵니다. 빨리 회개해요. 우리는 늘 죽을 때까지 예수님의 보혈을 의지하고 늘 회개하고 다시 일어나고 회개하는 것은 계속해야 합니다. 주님께서 제자들이 발을 씻지 않았어요. 베드로가 발만 씻지 말고 온몸을 다 씻어달라니까 한 번 깨끗함을 입은 자는 발만 씻으면 된다. 그것은 한 번 구원을 받은 사람은 구원받은 것입니다. 발은 행위입니다. 행위는 늘 씻어야 돼요. 뭐 죄 지을 때마다 구원을 잃어버린 건 아닙니다. 예수님을 포기하기 전에는 구원은 받아놓은 겁니다. 예수님이 구원이니까 난 예수 안 믿겠다. 예수님을 버리면 그건 뭐 버림받죠. 그러나 예수님을 구주로 인정하고 시인하고 모시고 있는 이상은 구원받은 사람입니다. 그러나 행위를 늘 씻지 아니하면 아예 그냥 온몸에 그냥 누더기가 걸쳐지고 흉한 냄새가 나요. 그러니까 구원을 받았어도 매를 맞기에 합당한 사람이지 칭찬받을 사람이 되지 못해요. 발은 항상 씻어요. 행위는 항상 씻어요. 매일 샤워하듯이 우리 매일매일 회개해야 돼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과 안 믿는 사람의 차이는 어디냐? 안 믿는 사람은 죄를 짓고 회개를 하지 아니하고, 믿는 사람은 죄를 짓고 회개를 하고, 그게 다릅니다. 믿었다고 해서 갑자기 날개가 나와 천사가 되는 건 아니죠. 안 믿을 때는 회개 안 하지고 자꾸 타당하지만은 믿는 사람은 자꾸 회개해요. 죄를 안 지을 수는 없어요. 이 세상에 사는 동안 여러분 죄 안 짓고 온전히 사는 사람 어디 있어요? 죄는 지어요. 솔직하게 말해요. 죄 안 지는 사람 누가 있어요? 그러나 자꾸 회개하는 것이 예수 믿는 사람이었습니다. 죄를 짓고 마음이 고통스러워서 회개하는 사람은 천당하는 사람이고, 죄를 짓고도 마음의 고통도 느끼지 아니하고 회개하는 사람은 그 사람은 천당 못 가는 사람이고, 그 차이가 거기에 있는 것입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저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게 해 주실 것이라고 성경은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이 가장 문제는 율법을 자랑하면서 율법을 범하고 회개도 안 하고 뻔뻔하게, 우리는 선민이기 때문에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이 우리 하나님이 유대인이기 때문에 우리는 뭐 그대로 구원받는다. 우리는 구원받는다. 그러므로 뭐 까짓 건 회개가 너무 무슨 필요냐. 율법 다 어기고 살아도 괜찮다. 우리는 태생이 유대인이다. 이렇게 말하니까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태생이 유대인이라고 해서 하나님의 선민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 다음 보십시다. 24절요. 기록된 바와 같이 하나님의 이름이 너희로 인하여 이방인 중에 모독을 받는 듯. 이건 참말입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이 잘못하면 안 믿는 사람이 손가락질하대요. 안 믿는 사람은 자기들이 분명히 자기는 죄 가운데 살지요. 그러면서도 예수 믿는 사람이 조금 잘못하면 예수 믿는 사람 봐라. 예수 믿어 별 볼일 없다. 이렇게 욕을 합니다. 사실은 억울할 때가 많아요. 뭐 예수 믿는 사람이라고 갑자기 천사 된 건 아닌데, 예수 믿는 사람 조금 넘어졌다고 해서 온갖 모욕을 다 퍼붓습니다. 그만큼 믿는 사람들은 안 믿는 사람 앞에 사표가 돼야 된다, 그 말인 것입니다. 안 믿는 사람 앞에 사표가 돼요.
그렇기 때문에 믿고 사는 신앙생활이 힘들다는 것은 자기 개인적으로 신앙생활하는 것이 힘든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 앞에서 사표가 되는 것이 힘이 든다, 그 말인 것입니다. 다른 사람이 자꾸 예수 믿음 천사가 된 줄 알고, 예수 믿는 사람이 왜 저렇게 했냐, 예수 믿는 사람이 왜 이렇게 자꾸 해서 주님을 욕되게 하니까 내 마음이 괴롭다, 그 말인 것입니다. 이러므로 유대인들이 유대인이라고 하고 법을 안다고 하면서 공개적으로 법을 어기고 다니니까 이방인들이 유대인 별 볼일 없다. 뭐 하나님을 알고 법을 안다 하더니만 어디에 하나님 알고 법을 아는 것처럼 행동하느냐? 너희나 우리나 다를 것 뭐냐? 아이고 웃긴다 웃겨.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방인들 가운데서 모욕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25절요. 내가 율법을 행한 즉 할례가 유익하나 만일 율법을 범한 즉 내 할례가 무할례가 되었느니라. 아브라함이 100살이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몸에서 태어난 사람에게는 할례를 받게 했습니다. 그 할례라는 것은 어린아이들 이 양피 자지 앞에 가죽을 잘라버린 거예요. 요 사이는 뭐 병원에서 여러분 어린애기 낳으면 자동적으로 애기, 남자애기는 전부 다 할례 받게 해요. 전부 다 자동적으로 할례 받게. 근데 유대인들은 그 당시에 유대인들 아브라함의 자손들은 할례를 받게 해서 그 할례가 하나님의 선민된 증거로 주었습니다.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는 증거로 할례를 주었습니다. 그런데 뭐 하나님이 쓸데없이 그 손톱을 자르든지 뭐 발톱을 자르든지 하지 꼭 어린아이 자기 가죽을 잘라야 되나 말이야. 그 왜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냐? 그런데 훗날에 여러분 하나 알은 것은 하나님이 다 그렇게 하는 의미가 있어요. 이 자궁암이 많은 여성들을 죽입니다. 그 여성들 가운데 가장 무서운 병이 자궁암입니다. 그런데 유대인들 여성들은 거의 자궁암이 없어요. 그래 의사들이 연구해 보니까 자궁암은 그 병균을 누가 가져오느냐? 남자들이 가져옵니다. 남자들이 여자의 자궁 속에 여러 가지 잡균을 갖다 넣어가지고서 그것이 자궁암으로 변화되는데, 할례를 받은 사람은 균이 붙어 있을 곳이 없어요. 가죽이 없으니까. 균이 붙을 수 없으니까 여자들이 암에 걸리질 않아요. 그래서 이 학계에서 그것을 발견하고 난 다음에 온 세계 이 학계에서 모두 다 어린애기만 낳으면 남자애들은 벌써 8에 지나면 할례를 베풉니다. 그건 왜냐? 장차 결혼해서 살 때 부인에게 암을 유발시키지 말라. 더러운 균을 가져오지 말라. 그렇게 한 것입니다. 그런데 옛날에는 과학이 발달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설명을 해도 몰라요. 병균이 있는 것도 몰랐는데, 병균은 근세에 와가지고서 독일의 루이 파스테르가 병균이 병을 유발한다는 걸 비로소 발견했죠. 그전에는 병균이 있는 것도 몰랐습니다. 그래서 이 18세기, 19세기까지라도 많은 산부인과 여자들이 죽어갔습니다. 산부인과에 어린애기 날아가면 죽으러 간다고 생각했습니다. 왜냐하면 의사들이 균이 있는 것을 모르고 아주 균이 있는 여자들 어린아이를 받아내고 그 손에 피가 묻은 대로 그대로 또 다른 여자를 어린애를 받아냅니다. 그래서 병균이 막 옮겨가지고 수많은 여자들이 죽었죠. 물에 손을 씻으면 그렇지 병을 옮기지 않은데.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그 옛날에 벌써 균이 전달되지 못하고 건강한 삶을 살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남자들은 어린아이가 8살은 전부 할례를 받으라. 이것은 유대인이 하나님 백성된 증거일 뿐 아니라 장차 위생적으로 건전한 가정을 가지기 위한 하나님의 하나의 교훈이었었습니다. 그래서 요사이는 다 전 세계가 그걸 알고 난 다음에 어린아이들에게 다 할례를 받게 해요. 그런데 유대인들은 이 할례가 자기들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자손이다, 선민이라는 표시다. 그래서 하는 말이 할례만 받으면 우리는 천당 간다. 뭐 세상 무슨 짓을 해도 할례만 받으면 천당 간다. 기가 막힙니다. 사람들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잘못 이해할 때가 많아요. 할례는 그저 혈통적으로 유대인이 되었다는 하나의 증거를 몸에 가지는 것이지 그 할례 자체가 천당 가는 증거는 아닌 것입니다. 아무리 유대인이라도 하나님의 계명과 율법을 지켜야 유대인이지, 하나님의 계명과 율법을 어기면 계약이 파괴되는데 뭐 할례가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그래서 내가 율법을 행한 즉 할례가 유익하나 만일 율법을 범한 즉 내 할례가 무할례가 된다. 할례는 유대인 조상을 가졌다는 흔적인데, 유대인 조상을 가졌으면 그 다음 하나님이 유대인에게 준 법을 지켜야 그 할례가 유익이 된다. 그러나 할례를 받고 율법을 어기면 그러면 그 할례가 아무 의미가 없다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 보십시다. 26절요. 그런즉 무할례자가 율법의 제도를 지키면 그 무할례를 할례와 같이 여길 것이 아니냐. 이방인이 할례를 받지 않았다고 했어. 그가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 법을 지키면 하나님은 할례를 받고도 하나님의 법을 지키지 않은 사람보다 할례를 안 받은 사람이 하나님 법을 지키면 그 사람을 할례 받은 사람 이상으로 사랑하고 하나님께서 할례로 인정을 해주지 않겠냐, 그 말인 것입니다.
그 당시에 여러분, 바울 선생이 이 말을 했다는 것은 혁명적인 말입니다. 유대 사회에서는 할례가 그들이 선민의 증거로서 할례 받으면 구원받는다고 다 믿고 있는데, 바울이 일어나서 할례 아무리 받아도 율법 안 지키면 그건 무할례 한 거지. 그러나 이방인 무할례자라도 율법을 지키면 할례 받은 것과 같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바울을 죽이려고 한 겁니다. 이 나쁜 놈의 자식, 어디에 감히 그런 말을 하느냐. 할례라는 것은 우리 조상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주신 선민의 표시인데, 그 할례 없어도 율법만 지키면 할례 있는 사람과 같이 취급한다니 그런 말이냐. 아주 혁명적인 말입니다. 상상을 할 수 없을 만한 혁명적인 말입니다. 그러니 유대인들이 다 들고 일어나서 저놈 죽여야 된다. 저놈 이단 사설을 적는 죽여야 된다. 그렇게 말한 것입니다. 27절요. 또한 본래 무할례자가 율법을 온전히 지키면 의문과 할례를 가지고 율법을 범하는 너를 판단하지 않겠느냐. 뭐 인정사정 없습니다. 의문이라는 것은 율법이거든요. 의문은 글자란 말입니다. 너희가 할례 받고 율법을 가지고 있어도 율법을 어기면, 율법도 가지고 있지 않고 할례를 받고 있지 않아도 율법을 진행하고 지키는 이방인이 너희를 보고 비평하지 않겠냐? 율법을 무슨 소용이냐? 할례가 무슨 소용이냐? 너희 율법 가지고 할례 받으면서 다 어기고 사는데 우리 이방인보다 나은 게 뭐냐? 우리는 할례 받지 않고 우리는 직접 율법 안 받아도 율법을 지키고 하나님을 섬기며 사니까 우리가 너보다 낫지 않느냐? 이렇게 당연히 말할 것이 아니겠느냐?